안녕하세요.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 광주 탄벌동에 위치한 빌라를 여러분께 소개드리겠습니다. 지금 우측에 보시면은 아파트 보이실 텐데요. 저기가 탄벌동 현대아파트고요. 현대아파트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단지 모습을 좀 같이 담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건물 주변에 보니까 분리수거장, 주차 셔터가 위치하고 있고요. 주차는 필로티하고 지상주차 방식으로 혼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단지가 빌라로 좀 대단지로 좀 조성된 곳이에요. 건물 이름은 다르기는 한데 단지가 좀 조성되어 있다 보니까 도로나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보실 집은 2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투룸 구조입니다. 자, 그럼 한번 집 소개 시작해 볼게요. 현관을 보신 다음에 일괄소등 장치를 보고 뒤를 돌아보면은 이렇게 집의 모습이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죠. 바닥 타일은 비앙코 카라라 타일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각 방은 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집의 가운데 부분이고요. 이쪽은 메인 욕실 이렇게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에는 밀폐형 샤워부스랑 거울 수납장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여기를 나와서 주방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가구는 기역자로 되어 있고 냉장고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싱크대랑 조리기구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가스레인지는 파세코 제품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는데 혹 세탁실이 왜 안 보이냐고 말씀하실 분이 계신데 요거는 좀 이따 보실 다른 다용도실에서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양옆으로 아트 월이 시공되어 있죠. 한쪽은 wainscoting, 다른 한쪽은 비앙코 카라라 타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발코니 공간인데 일부러 확장하지 않은 것 같아요. 창고 공간으로 쓰는 거 염두에 두고 이렇게 놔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문 같은 경우에 첫 번째 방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벽면 도배는 투톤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정면을 보면은 이렇게 다용도실 위치한 거 보실 수가 있죠. 여기서 세탁기를 설치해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바닥 배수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기 때문에 바닥 밑에 부분을 좀 같이 보여드렸고요. 보일러도 여기서 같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돌아보면 각 방에 온도조절 장치 들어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이제 두 번째 방은 실질적인 메인 방이에요. 정사각형 구조의 방이 굉장히 크게 나왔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침대나 책상을 놓던지 아니면은 붙박이장을 좀 여러 곳에 설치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제 창문 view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집 소개는 끝나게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 탄벌동 현대아파트 근처에 있기 때문에 경기 광주에서 위치적인 여건이 굉장히 뛰어나요. 대신에 단점도 있겠죠. 여기는 크게 두 가지 단점이 있는데 하나는 투룸 구조의 한계성이 있다는 거, 다른 하나는 전체적인 전망 상태가 좀 떨어진다는 것이었어요.
여기가 이제 투룸 지금 하나가 남은 상태인데 아무래도 이 전망 부분 때문에 좀 잔여세도 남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할인 분양 해가지고 이번에 매물로 나와서 소개드리는 거니까요. 매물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대표번호로 많이 문의 주시길 바란다는 이야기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